중학교 3학년. 자, 우리 2차 함수인데, 자, 2차 함수는 어떤 형태로 생겼냐면 y는 2차식의 모양으로 생겼어. 자, 그러니까 당연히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형태로 생겼을 거고, 여기에서 a는 0이면 안 되겠지, 그치? 자, 이런 거는 2차 함수의 기본 모양이니까 꼭 기억을 해두고, 자, 함숫값 문제야, 이거는. 자, 그러면 우리가 f-1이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값을 우리가 x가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이라고 하는 거겠지? 자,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을 이렇게 대입을 해보자. 그럼 마이너스 1을 제곱하면 1이니까, 자, 2 마이너스 마이너스 5인데 여기 마이너스 1을 곱하는 거니까 여기 뭐가 되겠어? 플러스 5가 되겠지? 자, 그래서 7이고 f1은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되니까 1의 제곱은 1이고 2, 1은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5에다 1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5. 그럼 빼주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3이 되겠지, 그지? 자, 그런데 그 두 값을 뭐 하라는 거야? 빼주라는 거야. 자, 그럼 7 빼기 마이너스 3을 해주면 답이 얼마가 되겠어? 자, 10이 되겠지? 자, 함숫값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자.